네, 반갑습니다. 비노이스타 곽쏨입니다.
안녕하세요, 환입니다.
네, 오늘은 진판델입니다.
진판델 참 미국, <laughs> 그죠? 누구나 다 미국을 떠올리겠죠.
그렇죠. 근데 보면 이게 저도 얼마 전까지 계속 막 헷갈렸었던 건데 프리미티보랑 사람들이 이제 많은 얘기를 하시잖아요. 뭐 같은 품종이다, 이다, 아니다 뭐 얘기 많았었는데 뭐 같은 품종이라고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게다가 지금 이 책을 펼치면서 제일 당황했던 건 원산지가 미국도 아니고 이태리도 아니에요. 크로아티아였어.
검색해보면 있긴 있더라고요.
예, 근데 크로아티아에서 만들었던 어쨌든 간에 지금 최고로 잘 만드는 곳은 결국 미국과 이태리 이렇게 두 군데로 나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태리죠.
근데 진판델이 미국이 훨씬 더 많이 만드는지 몰랐는데 여기 보니까 거의 뭐 미국이네요. 어차피 이제 프리미티보가 이태리에서 만들어지면 남부 쪽에서만 만들어지고 블렌딩 하거나 아니면 뭐 만들어진다고 해도 엄청나게 고급화해서 만드는 스타일이 또 아니다 보니까 그런 거지 않을까 싶습니다.
거의 국제 품종이라고 하기엔 좀 약간 애매하죠.
애매하죠. 근데 뭐 엄청나게 모든 걸 다 갖추지 않는 이상 국제 품종으로 쓰질 않기 때문에 이제 진판델도 사실 메이저라기보다는 마이너 품종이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얘네 이제 주된 특징이 굉장히 jammy하죠. 과실 느낌 엄청 약간 레드 쪽으로 많이 치우치면서도 도수가 엄청나게 올라가도 주시한 느낌이 약간 ripe한 느낌이 좀 포함되어 있는 스타일의 품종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보면은 간혹가다가 아닌 애도 있어요. 미국에서도 이태리에서도 이게 풍성한 느낌이 아닌 애도 있다.
아, 분한 느낌 아니다.
성격이 이렇게까지 달라지는 애들이 더러 있긴 하던데 희한한 게 진판델이 되게 드라이하게 엄청나게 힘있게 만든 경우 같은 경우는 좋은데 진판델을 꼭 이렇게 만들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장점은 가린다.
아니 뭐 그렇게 만들어도 엄청 고급인지 모르겠다는 거죠.
아,
굳이 그렇게 만들었어야만 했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진판델 내지는 뭐 프리미티보라고 하면 저희가 생각하는 그런 뉘앙스가 있잖아요. 마시기 편하고 되게 뭐 얼마나 좋아요.
예.
싸고 약간 그런 느낌인데 근데 그런 애들이 또 비싸기는 비싸요. 나쁘다는 게 아니라 좀 좋은지는 모르겠다.
미국의 진판델 그런 거 한 두 개 먹어본 적이 있는 것 같거든요. 기억해보면 약간 드라이한 쪽으로 빠지는 게. 근데 확실히 주시한 것보다 약간 좀 더 고급스럽다라는 느낌은 나는 것 같던데.
있죠. 그러니까 고급스럽게 만들어진 건데 진판델이라는 품종이 가지고 있는 포텐셜이 있을 거잖아요. 그 포텐셜을 넘을 수가 없다는 거죠. 애초부터.
애초부터 가지고 있는 한계점이 명확한 품종이.
그죠? 이렇게 비교하면 좀 애매하긴 한데 갸메가 top 계열로 올라왔을 때 갸메는 좀 훌륭한 품종이긴 해요. 근데 이게 그래서 절대적인 비교는 이상하긴 한데 갸메를 아무리 top이라고 top이라고 top이라 해봐야 피노한테 안 돼요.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비슷한 계열의 느낌이지만 갸메가 아무리 잘 만들어봐야 피노의 발끝에 못 미친단 말이죠. 그만큼 진판델도 가지고 있는 포텐셜이 다른 품종에 비해서 너무 심플하다 보니까 고급화 시켜도 좀 이렇게 그런 뉘앙스가 조금 덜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그게 비싸긴 또 더럽게 비싸더라고. <laughs> 아, 맞아.
그러니까요. 이게 안 싸요. 진판델을 고급화 시켰을 때 안 싸요.
한 20만 원 정도까지 갔던 것 같거든요.
그게 문제라는 거죠. 어차피 이 품종으로 그 고급화 시켜봐야 그 같은 가격대 안에서의 초이스가 엄청나게 많을 텐데 굳이 이 품종으로 그렇게 만든 와인을 고를까? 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혹시 과실 느낌 말고 뭐 여기 보면 뭐 약간 스파이시라든지 뭐
일단은 sweet spicy한 느낌은 이제 품종에서부터 약간 살짝 있는 것 같고요. 뭐 오크 터치를 하는 애들도 있을 수 있고, 보통은 오크 터치를 강하게 하지 않고 과실 느낌이 워낙 풍부한 애니까 그걸 살려내려고 노력하는 애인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온도가 실내 온도라고 돼 있는데 저는 이 품종을 실내 온도에 서비스하진 않아요. 예, 살짝 낮춰요. 왜냐면 도수가 높으니까 조금 낮춰야 되는 것도 있고, 되게 주시한 느낌이니까 도수를 낮춰도 또 그닥 거슬리지도 않는 데다가 방금 말씀드렸던 되게 강하게 만드는 진판델이나 프리미티브가 아닌 이상 대부분은 좀 탄닌이 되게 부드러워요. 그래서 온도를 좀 낮춘다고 해도 탄닌이 그렇게 거슬리지가 않기 때문에 저는 조금 낮춰서 서비스를 하는 편이고, 여기 보면은 일반 레드 잔, 네, 일반 레드 잔이면 충분하겠죠. 향을 너무 가두는 잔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향이 그거면 충분할 것 같아요.
V쉐입 보르도.
그러니까 향의 발산력이 워낙 높다 보니까 굳이 뭐 향을 가두거나 뭐 이래야 될 필요도 없고, 향이 뭐 풍부하거나 리치해가지고 큰 잔에 담아야 될 필요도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음식은 또 어떤 거랑 어울리나요?
돼지고기 이런 거 좋을 것 같고요.
그랬을 것 같아. 주시한 느낌 때문에.
네, 이게 주시한 느낌과 이제 육향이 있는 모든 음식들 있잖아요. 뭐 중국 음식이라고 해도 향신료 되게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육류라든지, 네, 그런 거, 뭐 오리, 뭐 이런 거랑도 매칭시켜도 좋을 것 같고.
오양장류?
그러니까 사실 저희가 뭐 음식을 먹을 때 아무리 고급 음식을 먹어도 고급 와인을 매칭시켰을 때 막 무조건 맞진 않거든요. 오히려 안 맞아요. 와인이 고급으로 올라가면 갈수록 자기 캐릭터가 너무 강하고 되게 복합적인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음식이랑 매칭시켰을 때 무조건 맞다라는 보장이 없단 말이죠. 근데 그럴 때 편안한 가격 안에서 되게 좋은 선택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풍부한 레드 와인을 생산하나 미국 생산량의 15%만이 이러한 생산을 한다는 거죠. 나머지는 이제 달콤한 스타일이거나,
화이트 진판델. 그러니까 이게 미국에서 생산량이 많은 이유가
아, 화이트 진판델이 있어서 미국에서는 캘리포니아 쪽, 뭐 나파, 소노마, 뭐 파소노블, 시에라 여러 지역에서 만들어지겠지만 가지고 있는 기후에 따라서 얘네가 가지고 있는 성격이 조금씩 달라지긴 하겠죠. 근데 보통 저희가 미국 진판델 하면 아무래도 되게 주시하고 되게 달콤하고, 네, 약간 그런 느낌으로 만들죠.
풍성하고.
이태리도 사실 똑같죠. 이태리는 미국보다는 조금 더 덜 무겁고 과실 느낌이 조금 더 fresh한 느낌이 좀 더 살아있고, 그러면서도 달콤한 뉘앙스가 좀 있고 약간 뭐 그런 느낌이죠. 그리고 여기 보면 네그로 아마로랑도 이제 보통 블렌딩 된다고 되어 있는 걸로 보면 결국 여기서도 이 품종을 되게 고급 품종으로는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프리미티보를 되게 싫어하긴 했어요. 옛날부터 별로 그렇게 썩 좋아하지 않아요. 진판델 같은 경우에도 뭐 그때 얘기했듯이 약간 고급스러운 진판델 먹어본 적은 있는데 좀 가격이 너무 좀 부담스러운 가격까지 올라간다는 생각이 들어서 손을 안 댔는데, 오히려 좀 싸고 프리미티보 중에 편하게 먹기 좋은 와인들이 종종 이제 존재하거든요. 그런 것들 드셔보시면은 오히려 좀 더 낫지 않을까. 괜히 비싼 거 진판델 고르시는 것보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희가 뭐 매번 막 비싼 와인 제가 드실 필요 없다고 늘 말씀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것만 바라볼 필요도 없다라고 늘 말씀드리고, 뭐 저희가 와인 생활을 즐긴다는 게 그냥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 위해 와인을 마시는 거지, 그 즐거운 시간이 꼭 이제 가격에 대비하는 건 사실 아니니까요.
그렇지.
그래서 진판델 같은 경우나 이제 프리미티보 같은 경우나 이런 것도 뭐 좋아하시는 분 분명히 있을 거고 아닌 분도 있을 건데, 예를 들어서 아까 저희가 언급드렸던 음식이나 이런 걸 드시는 데 있어가지고는 아, 나는 오늘 오양장육에 로마네 꽁티 먹을래, 이건 아니잖아요.
아,
오양장육에는 페트리스지 이건 아니잖아요. 차라리 음식에는 그 음식에 맞게끔 와인을 골라서 더 즐거울 수도 있다는 거죠. 오히려 와인에 관심 없는 일반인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매니아들 말고 그냥 진짜 뭐 와인 오늘 한번 마셔볼까 하시는 분들은 음식에 딱 매칭시키는 게 오히려 임팩트가 더 와닿고 그게 더 즐거울 수도 있거든요.
아, 처음에 진짜 그게 엄청 즐거웠어요.
근데 처음이라기보다 그게 진짜 궁극적인 즐거움이죠. 사실은 그게 매니아가 되면 될수록 와인에 집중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안주는 뒷전이고 와인에 집중하게 되죠. 근데 그거는 매니아들 얘기인 거고, 사실 매니아들의 약간 고충이 이것도 있을 거예요. 더군다나 한국에서는 매니아가 얼마 없다 보니까 자기는 막 진판델 이런 거 먹기 싫어. 이제 그렇게 점점 이제 막 같이 마시는 사람들의 뭐 수준을 나누게 되고 뭐 편을 나누게 되고 뭐 이러는데, 그럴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뭐 저는 소믈리에지만은 모르는 사람 있으면 그냥 간편한 와인을 내고, 그렇지만 그 착한 가격대 안에서도 저도 만족스럽고 손님들도 만족스러울 와인일 거네요. 가지고 있는 와인의 성격을 이해하는 폭이 넓어질수록 나도 즐겁고 모두가 즐거울 수 있는 그런 급을 나눌 수가 있다는 거죠.
즐거움을 찾으려고 하는 게 중요한 거지. 와인 자체를 바라보지 마세요.
비싼 와인을 마시는 게 즐거운 게 아닙니다. 우리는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 위해 와인을 마시는 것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진판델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 원산지가 크로아티아인 품종 얘기했고, 미국과 이태리를 얘기를 했을 때 전반적인 캐릭터는 좀 비슷할 수 있지만 미국이 조금 더 달고 좀 풍성하고 알코올 도수가 조금 더 높게 올라가고, 그에 비해 이태리는 조금 더 마시기 편하고 조금 더 fresh한 느낌이 있다. 근데 이태리 쪽에서도 그렇지 않은 애도 있겠죠. 더 무겁고 만든 애도 있겠지만 결국은 생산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고, 그런 것들을 경험을 해보시면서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과실에서는 주로 베리인가요?
베리죠. 이게 베리잖아요. Strawberry, blackberry, boysenberry, berry berry.
이것도.
뭐 저희가 식사 초대나 뭐 이런 걸 했을 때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과 아니신 분도 있겠죠. 이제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너무 이제 고급 와인, 비싼 와인 뭐 이런 거 막 선호하지 마시고 가격 대비 좋은 와인 내지는 오늘 이 자리에 좋은 와인, 이 음식에 좋은 와인 이런 것들을 좀 고르실 수 있는 능력을 갖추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좋은 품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